산책 겸 철봉하러 갑니다. 지금 쌩얼이에요, 저 여러분. 화장 다 지우고 나와가지고. 아시죠? 속옷 씻고 나왔어요, 씻고. 여러분, 여기 도로라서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저기 가면 안 시끄러우니까. 와, 오랜만에 또 야방을 하는구만. 야방 타임. 60개? 아, 오늘 할 수 있나? 철봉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 오랜만에 좀 철봉 좀 갈겨야겠어. 지금 놀이터 가는데 여러분, 근데 그거 있어요, 하나. 놀이터 가는데 고등학생들이 담배 피우고 있다. 그러면 철봉 안 합니다. 그쵸? 거짓말 아니에요. 찐텐, 찐텐. 아니, 진짜 찐텐인데? 다들 지금 장난인 줄 알죠? 찐텐이에요. 도망올게요. 기분 왜? 근데 확실히 야방하면 이렇게 좀 쳐다봐. 봄이 쌩얼 보고 싶다고? 아, 쌩얼은 유튜브 루게팀 가면 있습니다. 그 비니비니 닮은 사람 있어요. <laughs> 쌩얼 이미 공개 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놀이터가 어디 있었지? 근데 벌써 왜 등이 아프지? 아, 장갑을 안 가져왔다. 아, 망했다. 아픈데. 여기 어디야? 저 길 잃었어요. 여러분 데리러 와요 빨리. 와, 강아지 있다. 강아지. 아, 여러분 장난이에요. 저 28살입니다. 이 길 알아요. 여기서 28년 살았어요. 28년 살아서 이 정도지. 목표를 향해 가고 있잖아. 멋있죠? 우리 엄마가 그랬어. 길을 잃었을 때는 가만히 서 있으라고. 여기 우리 동네가 아니었으면 가만히 서 있었을 거예요. <laughs> 뭔지 알죠? 다들 공감하니까 웃는 거죠. 알죠? 다들 어머니가 그러시잖아요. 근데 우리 엄마도 길치예요. 반전. 거의 식스센스급. 반전. 엄마도 가만히 서 있는데. <laughs> 버전자전이구나. 아니 그러면 둘 다 가만히 서 있으면 우리 누가 만나게 해줘? 누가 만나게 해줘? 누가 만나게 해줘 도대체? 너 어떻게 안 만나는 거야? 어, 뭐야, 여기 철봉이 왜 없지? 뭐야? 나 여기 동네 놀이터 철봉하러 왔어. 어, 있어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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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고딩 3명 와요 지금. 아, 큰 소리 내야겠다. 아, 친구랑 영통하는데 안 끊어주네. 아, 내 친구 경찰인데. 내 친구 경찰인데. 잘 보여요? 하나만 해볼게요. 아, 할 수 있나? 아, 배 보일 것 같은데?
와. 여러분. 너무 부끄러운 것 같아. 부끄러운 것 같아. 네, 기다려봐요, 여러분. 여러분 뻥치고 저 다 했어요. 갈까 이제? 갈까 여러분? 아, 6개니까 힘드네. 갈까? <laughs> 아, 땀나. 아, 나도 대령처럼 방송해야겠다. 여러분 6개 했으니까 6개 했으니까 한 20분 쉬고 또 6개 할게요, 여러분. 이게 법칙이야, 법칙. 대령 코스프레 해야겠다. 아, 여러분들, 철방하고 싶다, 여러분. 아, 딱 불꽃까지만 주시면 <laughs> 나 이러잖아. 주시면 제가 딱 20개 딱 하고 방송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제 라디오 바꿀게요. 라디오 바꿀게요, 여러분. <laughs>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대략. 우리 상우 아, 이쁘게 나와? 나 안 움직일게. 여러분 이렇게 나오니까 좋다. 그래도 방에만 이렇게 있는 것보다 앙상한 것보다 나와서 이게 좋아요. 나 길어? 길어요? 나 허리 여기 있어요, 여러분. 허리 배에다 올렸죠? 아, 머리가. 여러분 지금 무슨 프링글스 수염 같지 않아? 앞머리? 프링글스 수염 같지 않아? 오늘 그 프링글스 수염 컷. 수염 머리 어때요? 되게 좋아 보여? 진짜 내 눈이야 지금 렌즈를 안 껴가지고. 아, 친구야. 친구 그 도둑 잡았어? 아, 이번에 살인범이었다고? 아, 어쩐지. 아, 어쩐지. 아, 너무 무리하지 말고. 아, 온다고? 아, 기다릴게. 30만 기다릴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줘. 아이고, 러비.
힘내요.
빨리 100개당 처음 하나씩 해야겠다.
나 그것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 철봉춤. 봐봐요, 여러분. 보여줄게. 될까, 지금도? 너무 낮아가지고. 낮아가지고 안 된다. 여러분, 저 그네 탈 거예요. 그네 탈게요, 여러분. 우와, 나 그네 진짜 오랜만에 타. 우와, 여러분 너무 재밌어. 잠깐만. 너무 무서운데? 잠시만. 잠깐만. 이거, 여러분 너무 재밌어. 아, 진짜. 알로 와. 너무 재밌어. 아니, 그냥 좀 뭐, 이제 좀 타보자 하면은 끝나는데요? 요즘 미끄럼틀 다 이런 거야? 저장을 해야지. 여러분, 죽었다. 뭐야? 우와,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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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아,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무서워. 아, 이거 너무 무서워, 진짜. 타죠? 타죠? 알았어, 내가. 원이 어서와. 간다, 이거. 아, 죽었다, 진짜. 갈게. 우와. 여러분, 위에 있었는데 밑에 있어. 속도감이 좋아, 이건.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누구를 위한 그 전통의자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타는 거 맞아? 이게 다리가 나 차 한 대 뽑았어. 옛날에 내 차 탔다 그랬지. 이거야, 이거. 근데 앞으로 안 가, 근데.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야, 기다려, 갈게. 포항 얼마 안 걸려. 아, 여러분들이 나 웅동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아, 오늘 다 걸렸네. 철봉 20개 하고 땀 흘리는 거. <laughs> 재밌다, 이거. 여러분, 다 기분 너무 좋아요. <laughs> 여러분, 저 기분 너무 좋아요. 아, 이게 바로 즐기면서 방송하는 거네. 너무 재밌네. 아, 너무 재밌는데? <laughs> 나 너무 추한 거 아니야? 놀이터의 꽃이야? 근데 사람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인사했다. 우리 이든 씨 어서 와요. 저 운전 중이라 채팅 잘 못 읽어요. 여러분 채팅 하나 쳐서 운전 중이라고 <laughs> 하나 쳐주세요.
우리 운전 중이라고 채팅 하나 쳐주세요. 밍밍 어서와요. 사랑한다고. 아, 밍밍씨 어서와요. 제가 운전 중이어가지고 좀 기다려주세요. 곧 도착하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 잠깐. 우와, 와 진짜, 와 여러분, 종목이 바뀌었어요. 종목이 바뀌었어요. 종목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스케이트 타는 중, 쌍스키 타는 중. 와, 뒤에 사람인데 너무 부끄럽다 진짜로. 세상 신났던 빈 다 찍혔대. 사실 여러분들, 저 아까 진짜 좀 신났어요. 저 지금 땀 흘린 거 보이세요? 재밌어. 저게 뭘까 여러분? 저게 뭘까? 이게 뭘까요? 궁금하지? 그럼 도망가야 돼. 안 줘? 아, 뒤에 술 취한 사람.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근데 저분 있잖아. 소리만 지른 것도 아니다. 손 모양도 하셨다. 내가 봤어. 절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배터리가 8%다. 아니 근데 원래 방송 이렇게 오래 하려고 한 건 아니거든? 여러분들 야방 되게 좋아한다. 야방 재밌어요 여러분? 여기가 성북천이에요 여러분. 보여줄게. 뭐야 여기 잠깐만, 너무 그냥 숲속 같은데 이러지 않거든요 여러분. 그냥 모함이에요. 잠시만요. 야방 재밌다고? 여기 되게 좋아. 이거 국룰 이거 꼭 해야 돼. 이거 자꾸 안 하면 안 돼. 꼭 해야 돼. 딱 해가지고 딱 두세 번 해줘야 돼. 이거. 국룰. 국룰 다 했어. 국룰. 국룰이야 이거. 안 돼, 나 광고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박수 쳤대. 장난이에요 여러분. 네, 물 보여줄게요 여러분. 여러분, 물이 지금 검은색인 거는 깜깜해서 그래요. 물이 들어온 게 아닙니다. 사실 물이 좀 더럽긴 해 라고 할 뻔. 입수 몇 개 하시는데 대령님 진짜 1억이에요? 아 대령님 진짜, 아 진짜 깜짝 놀랐다. 아, 여기 입수하라고? 저 지금 흰 신발 신었는데? 와 진짜 생겼어요. 근데 지금 43명이 보고 있네.
됐다. 이제 두 번 다 했어. 미션 끝났어요, 여러분. 이제 집에 가면 돼. 미션 끝났습니다. 미션 끝났습니다. 오늘 방송 수고하셨고요, 여러분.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아마 곧 꺼질 거예요. <laughs> 야방 재밌어요? 여러분, 내일은 복권 긁기 컨텐츠 할게요, 여러분. 알았죠? 내일 복권 1등, 내일 MVP분은 2천만원 당첨되면 그분 드립니다. 알았죠? 가지세요. 가져가세요. 알았죠? 나오는 즉시 드릴게요, 제가. 알겠죠? 1등 상품 여러분 거예요. 알았죠? 그게 뭐지? 아니야. 순둥이 형 지금 1000개 킵. 순둥이 형 1000개 킵 하겠습니다. 저 근데 사실 여러분, 저 대령이랑 컨텐츠를 진짜 좋아해요. 아싸, 대령 또 만난다. 찌경 총총? <laughs> 나 오늘 너무 총총 알았어. 놀이동산이요? 제가 놀이동산 하면 또 비니비니죠. 놀이동산 또 비니비니죠. 아, 여러분 산책하는 게 진짜 우울증에 엄청 좋은 것 같아. 밖에 자주 나와서 여러분 책도 내가 읽어줄게요. 알았죠? 여러분 저 배터리가 1%입니다. 여러분 저 1%예요. 여러분 저 이제 곧 갈 것 같아요. 저 곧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 1%입니다. 오늘 야방 너무 즐거웠고요. 여러분 진짜 너무 즐거웠어요. 우리 인사합시다. 폰 꼭 곧 꺼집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보고 싶을 거야. 이번 6월도 저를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려. 엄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아 이거 뭐 안되나? 오늘도 여러분 부러졌는데? 아씨, 아, 야방 당분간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부러져가지고 당분간 야방 없습니다.